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인중 끝내고 입을 한번 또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입. 예, 많은 잘 보셔서 개운하시기 바라고, 자, 입의 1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은 간단하게 지금 2편으로 나눠 가지고 지금 하거든요. 근데 입은 하여튼 널찍하고 두툼해야 부자로 된다 합니다. 입은 이제 널찍하고 두툼해야 부자가 된다고 하고요. 입술이 일직선인 사람이 있죠. 이렇게 막 직진으로 이렇게, 직진으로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일직선인 사람은 물불을 안 가린다. 그래서 이제 군인들이 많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입술이 이제 굴곡이 그래도 있어야 문물을 겸한 덕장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또 말을 해요. 일직선 입술이 군인들이 많다. 물불을 안 가린다. 그리고 입술은 좀 붉어야 마음이 아름답고 현명하다. 이렇게 나오는데, 입술이 붉어야. 근데 입술이 또 검으면 좀 도둑놈 심보가 있고 뭐 좀 색을 밝힌다. 이렇게 또 말을 하고 그러네요. 입술이 검으면. 그래서 좀 뭐든지 좀 붉음스러워야. 그 다음에 사각형 입에다가 꽉 찬 입술은 높은 벼슬을 갖는다. 이렇게 사각형 입에다가, 입이 사각형 같은 입에다가 꽉 찬 입술은 높은 벼슬을 갖는다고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그리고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야 귀한 꼴이 된다고 또 말을 하는데, 큰 부자 중에는 이런 입술이 많다고 그러네요. 입꼬리가 약간 올라가야. 그리고 총명하고 학문을 이루고 학자가 된다고 합니다. 입꼬리가 올라가야. 입꼬리가 좀 올라가야 된다. 입꼬리가 내려가는 사람이 있고 올라가는 사람도 있겠죠. 그리고 입도 잘생기고 치아가 고와야 공부 잘해서 학자가 되는 게, 치아도 입도 잘생기고 또 치아도 가지런해야 된다. 그래서 이가 좀 이렇게 좀 삐뚤어진다든지 그러면은 교정을 좀 빨리 해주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어렸을 때 이가 좀 가지런하고 반듯해야 된다고. 그리고 눈의 총기가 있어도 입이 아니면 안 된다. 하다가 말고 그리고 입이 그렇게 중요, 눈의 총기보다 입이 더 중요하네요. 입이. 눈의 총기가 있어도 입이 아니면 안 된다. 이렇게도 얘기를 또 하네요. 또. 그리고 학문의 끝은 입이라고 또 얘기를, 학문의 끝은 입이다.
입이 뾰족하고 얄팍하고 능선도 분명치 않으면 복을 받지 못한다. 입이 뾰족하고 얄팍하고 능선도 분명치 않으면 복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여자 중에 입술이 작고 도톰하고 윗입술이 중앙에 튀어나온 여성은 혼자 사는 여자가 많다. 입술이 작고요, 도톰하고요. 입술이 작으면서 도톰하고 윗입술 중앙이 앞으로 툭 튀어나온 여성은 혼자 사는 여자가 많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네요. 윗입술이 나왔으니 50세 이후, 특히 55세의 부인의 건강에 더욱 신경 써라. 50세 이후 재산 주하고 50세 이후 더욱 주의 문이 열린 꼴이니 더 나갈 수 있는 게 입술이 툭 튀어나온 사람이 있죠. 입술이 나도 좀 튀어나왔는가 모르겠는데 입술이 좀 이 튀어나온 사람들은 좀 재산, 특히 재산 문제가 나갈 수가 있으니까 좀 이렇게 조심을 하고 이렇게 또 나옵니다. 입이 닫히지 않고 드러나면 주체성이 약하다. 입이 좀 닫히지 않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입이 닫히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조금 주체성이 좀 약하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네요. 그 다음에 입술에 점이 있으면 술을 좋아하고 식탐이 강하다. 입술에 점이 있으면 술을 좋아하고 식탐이 강하다. 입을 잡아 뺀 듯 쏙 나와 있으면 당 모이 쫓듯하니 입인이 항상 배가 고프다. 입을 잡아 뺀 듯 쑥 나와 있으면 촛불을 끄듯 내민 입술은 고독의 상징이고 자식이 없거나 호랍이다. 이게 촛불을 끄듯 입이 이렇게 내민 입술은 고독의 상징이고 자식이 없거나 호랍이다. 입이 축 내온 사람. 혼자 중얼거리면 격낮은 것이 쥐와 같다. 혼자 중얼중얼하는 사람들은 격이 낮은 것이니 쥐와 같다. 입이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크면 장군이요 재상이다. 입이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크면 장군이고 재상이다. 입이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크면 장군이요 재상이다. 입술이 쭈글쭈글하면 빈주머니 꼴이고 가난하다. 입이 쭈글쭈글한 사람도 있나? 입이 쭈글쭈글하면은 빈주머니 꼴이니 가난하다. 남자나 여자나 입을 보면 자손을 보는데 아버지가 입이 잘생기고 어머니가 입이 못생기면 자식이 아버지에게만 효도한다. 이게 남자나 여자나 입을 보면 자손을 보는데 아버지 입이 잘생기고 어머니 입이 못생기면 자식이 아버지에게 효도하고 며느리에게는 멸시받는다. 입이.
입을 보면 자손. 여성 입이 곱고 예쁘면 최고다. 남편 사랑, 자식 사랑을 듬뿍 받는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하고요. 나머지 2편은 또 길게 하면은 또 되니까 2편은 다음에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고 지혜롭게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